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옆에 계신 교우들과 인사합시다. 반갑습니다. 부자 되세요. 돈 많은 부자가 아니고 은혜 많이 받아서 은혜의 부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이런 일에 보니까 저 경기도 일산동에 사는 어떤 분은 재봉틀을 많이 수집을 했는데 7년 동안 1800년대부터 1900년도에 있는 세계에 있는 모든 재봉틀이라는 재봉틀은 다 수집을 해가지고 아주 뭐 정신없이 수집해가지고 300개 정도를 모았대요. 한마디로 재봉틀 부자입니다. 그런데 나는 하나도 안 부럽다. 왜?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부자는 재봉틀 부자가 아니고 은혜 부자입니다. 오늘 말씀 듣고 내 안에 은혜가 풍성한 은혜 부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부자와 나사로의 얘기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늦기 전에 꼭 기억해야 할 것 이라는 제목을 정했는데요. 자, 무엇을 기억해야 될지 세 가지로 나누면서 오늘 여러분에게 도전받고 은혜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늦기 전에 꼭 기억해야 할 첫 번째, 부자의 삶을 기억해야 한다. 19절 읽어봅니다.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아멘. 여러분, 이 부자가 자색 옷을 입었다고 그랬지요. 이 자색, 보라색 옷은 당시에 굉장히 귀한 색이었습니다. 이 보라색을 구하기 위해서는 바다 깊은 곳에 들어가서 조개를 통해서 얻었는데요. 이 자색 옷이 얼마나 귀한지 자색 옷의 무게하고 금의 무게하고 같을 정도라고 그래요. 그래, 본문에 나오는 지금 이 부자는 아마 지금의 어느 기업의 대표님 정도 될 거예요. 아주 돈이 많은 큰 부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돈이 많은 부자도 때가 되니까 죽게 되고, 또 죽었는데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결국은 지옥에 가게 되었다. 여러분, 아무리 대표님이라고 해도 때가 되면 다 죽게 됩니다. 죽었을 때 믿음이 없으면 지옥에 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천국은 돈으로 갈 수 있나요? 힘으로 갈 수 있나요? 무엇으로 가야 됩니까? 믿음으로 가야 됩니다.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습니까? 아마 이 부자는 호화롭게 살면서 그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돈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땅으로 평생 호화스럽게 즐기며 살아야지. 자기가 죽는다는 생각은 꿈에도 못했을 거예요. 옆에 사람들이 죽어갈 때 남의 일처럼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에게도 결국 죽음이 찾아왔다. 여러분, 죽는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창조 법칙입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에 말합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죽느냐 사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진짜 중요한 것은 죽고 나서 심판입니다. 예수 믿고 믿음을 지킨 사람은 천국으로 갈 것이고, 믿음을 저버리고 배교하고 믿음이 없는 자들은 지옥으로 가게 됩니다. 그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지옥에 가고 싶은 사람 계신가요? 지옥이 어떤 곳인지 여러분 아시지요? 우리가 다 대충 들어서 압니다. 24시간 365일 큰 불구덩이 속에서 연기가 나고 이쪽 저쪽에서 비명소리가 들리면서 영원히 고통받으며 사는 곳, 그곳이 지옥입니다. 지옥은 한마디로 소망이 없는 곳이 지옥이에요. 이탈리아의 시인 단테가 쓴 신곡 지옥편에 보면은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어떤 사람이 이제 지옥으로 들어가는데 지옥 입구, 지옥 문에 이런 글귀가 쓰여져 있습니다. 이 문을 들어서는 자 모든 희망을 버려라. 희망이 없는 곳, 거기가 어디예요? 지옥이에요. 우리 아이들이 장성에서 20살이 넘으면 이제 군대에 들어갑니다. 군대 요즘은 이제 18개월로 많이 줄었는데, 여러분 군대 들어가면은 하나 같은 소망이 뭐예요? 빨리 제대하는 거지. 국방부 시계를 거꾸로 매달아도 시계는 간다. 결국 18개월이라는 시간은 옵니다. 그러면 이제 제대를 소망하게 되지요. 그리고 환자들이 병원에 들어가서 입원하고 이제 수술받고 그러면 무엇을 생각해요? 퇴원하는 날짜만 꼽지. 언제 퇴원하나.
죄수가 교도소에 들어가서 형을 집행하고 살 때에 뭘 기다립니까? 빨리 나가는 날짜, 퇴소하는 날을 손꼽아 기다립니다. 그런데 지옥이라고 하는 것은 희망이 없는 곳이에요. 들어가면 절대 나올 수가 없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부자의 삶을 기억해야 됩니다. 믿지 않고 지옥에 들어가면 영원히 나올 수 없는 거예요. 절대 그곳에 들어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나라 통계청 기록에 의하면 2023년도 자살자 수가요, 13,978명이라고 합니다. 하루 평균 38명 죽습니다. 이 통계는 OECD 경제협력기구 총 38개 나라 중에서 단연 1위고 최하위가 터키인데 터키보다도 우리나라가 10배나 많이 죽는데요. 특히 우리나라는 남성들이 여성보다 2배나 더 많이 자살합니다. 그래, 우리 남자들이 겉으로 보기엔 굉장히 강해 보이고 좀 와일드하지만 이제 나이 먹고 퇴직하면은 점점 약해져. 그래, 우리 아내들이 가정에서 우리 남자들을 잘 좀 위로해 주십시오. 바가지 긁지 마시고 잘 좀 섬겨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 오늘도 아마 오전 중에 한 19분 정도가 또 스스로 목숨을 끊으셨을 텐데 제 설교라도 좀 듣고 가셨으면 조금 마음에 변화가 있었을 텐데 참 아쉽습니다. 스스로 죽는 사람들 공통점이 있습니다. 죽으면 모든 고통이 끝나겠지. 그런 생각을 갖고 죽는 거예요. 빚 때문에 죽은 사람들, 내가 죽으면 더 이상 빚을 안 갚아도 되겠지. 학업 때문에 죽은 학생들, 죽으면 더 이상 시험 때문에 고민하지 않아도 되겠지. 뇌물을 받고 죽은 공무원들, 내가 죽으면 더 이상 이 뇌물 때문에 내가 고통받지 않겠지. 죽으면 끝난다는 생각을 갖고 죽는데 오산입니다. 고통이 끝나는 게 아니고 그렇게 해서 죽으면 그때부터 고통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도 이 땅에서는 내가 죽으려고 그러면 주위에서 죽지 말라고 다 나를 잡습니다. 쓰러지면 119가 달려와가지고요, 응급 심폐소생술도 해주고 빨리 응급실에 데려갑니다. 여러분, 지옥에 119 있을까요? 쓰러지면 응급 심폐소생술 해줄까요? 그런 거 없습니다. 고통에서 벗어나려고 죽었지만 사실 고통은 시작되는 거예요.
그런 지옥에 여러분 가고 싶으세요? 안 가고 싶으세요? 괜히 물어봤네. 안 봐도 청국장이지 뭐 끓여야 냄새 나나요? 그냥 안 봐도 냄새 나지. 절대 가지 마십시오. 부자의 삶을 기억하세요. 믿지 않고 죽는 자 반드시 지옥에 갑니다. 우리 꼭 예수 믿고 천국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꼭 기억해야 할 것, 나사로의 삶을 기억해야 한다. 20절 읽어봅니다. 그런데 나사로가 이름하는
한 거지가
여러분, 지금 이 나사로의 신분이 뭐예요? 거지입니다. 이 땅에서 정말 불쌍하게 살았어요. 아마 지금으로 말하면 저 쪽방에서 그냥 하루 벌어서 하루 먹는 그런 아주 가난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의 마음속에 믿음이 있었습니다. 믿음이. 그래서 비록 이 땅에서는 거지처럼 살았지만 죽었을 때 천사들이 와서 나사로를 데리고 천국에 데리고 갔어요. 그리고 아브라함 품에 안겼더라. 할렐루야. 사람이 죽으면 누가 제일 먼저 오는 줄 알아요? 사탄이 옵니다. 사탄. 왜? 그 영혼 끌고 가려고. 믿는 사람이 죽으면 사탄이 올까요? 안 올까요? 옵니다. 사람이 죽으면 사탄이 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믿는 사람들은 주의 천사들이 와서 사탄이 내 영혼을 가져가지 못하도록 나를 보호해주고 그리고 내 영혼을 천국으로 인도하는 줄 믿습니다. 천국과 지옥을 다녀오신 분들 그 간증을 들으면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믿는 사람이 죽으면 주의 천사들이 와서 그 영을 모시고 천국으로 가는데, 글쎄 천사들이 그 천국에 오는 영혼들을 이열 종대로 쫙 서가지고 나팔을 불면서, 내 얘기가 아니에요. 그분들 얘기입니다. 나팔을 부는데요. 빰빠라바 빰빰빰 빰빠라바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를 영접해 주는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울 선생님, 또 수제자 베드로, 또 우리 일사각오의 믿음을 가졌던 주기철 목사님, 또 저 신안군 중도의 하나리 미나리 되셨던 문준경 전도사님, 동해 삼척지방의 순교자 최인규 권사님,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믿음의 선배들이 나와가지고 나를 영접하고 나를 반겨주더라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누구 만날까요? 예수님 만나겠지요. 예수님. 그래서 우리 신앙인들이 믿음을 지키고 죽는 것은요, 천국에 대한 기쁨이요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거기서 만나야 됩니다. 여기 계신 분들 한 분도 지옥 가면 안 되고요. 다 천국에서 만나야 돼요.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배는 저 천국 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할렐루야. 여러분이 나사로가 비참하게 살았는데요, 그렇게 힘들고 어려웠지만 스스로 목숨을 끊었어요? 안 끊었어요? 안 끊었습니다. 죽고 싶은 마음은 아마 여러 번 나왔겠지. 그럼에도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참고 또 참고 참고. 지금 같아가지고는 그렇게 어렵게 산다 그러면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음식을 주워 먹고 심지어 개까지 와가지고 핥을 정도로 그렇게 비참하게 산다면 아마 지금 같으면 한강에서 여러 번 뛰었을 거예요. 그런데 나사로는 절대 스스로 죽지 않았습니다. 그 마음에 믿음이 있었거든요. 하나님에 대한 소망이 있었습니다. 내가 비록 이렇게 살지라도 내가 죽으면 주님께서 내 영혼을 구원해 주실 것이다. 나를 천국으로 인도하실 것이다. 믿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버티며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어떤 삶의 아픔과 고난을 갖고 있습니까? 끝까지 참고 악착같이 사십시오. 신앙인들은 절대 스스로 죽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이거든요. 그 생명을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없지요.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내 이 육신 잘 건강하게 관리하시고 주님이 부르시면 할렐루야 하고 기쁜 마음으로 주님 앞에 가십시오. 하나님, 제 영혼을 주님 앞에 드립니다. 끝까지 살아야 돼요. 우리 어르신들 이제 나이를 드시면 몸이 다 아파요. 이곳저곳. 아주 몸이 천근만근처럼 무거울 텐데 그래도 약을 꼬박꼬박 드시고 주님이 부르실 때까지 버텨야 돼. 믿습니까? 죄송하지만 저희 어머님도 이제 80이 조금 넘었는데 걸어다니는 종합병원이에요. 걸어다니는 혈압에 당뇨에 비만에 디스크에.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얼마나 약을 드세요? 그랬더니 아침에는 14알을 입에다가 털어 넣으시고 또 오후에는 한 6알 정도 드시고 당뇨 때문에 그 조그만 주사기 있잖아요. 인슐린을 자기 배에다 놓으시고 악착같이 살고 있습니다. 악착같이. 그렇게 온몸은 다 고장났는데 한 곳은 살아있어. 어디냐? 입은 살았어. 식욕은 얼마나 좋은지. 거의 나하고 비슷할 정도로 드세요. 그래 드시는 것도 잘 드시고 실내 자전거 타면서 악착같이 살고 있어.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는 절대 생명의 끈을 놔서는 안 됩니다. 바울이 디모데후서 4장 7절에 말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믿음을 지킨 자에게 디모데후서 4장 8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믿습니까? 믿음을 지킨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게 뭐냐? 의의 면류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거 받읍시다. 끝까지 믿음을 지켜서 주님 앞에 섰을 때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받고 주님이 내 머리에 의의 면류관 씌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세 번째는 다섯 형제의 삶을 기억해야 합니다. 28절 읽어봅니다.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지금 이 부자는 혼자가 아니고요, 5명의 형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자가 지옥에서 아브라함한테 아버지요, 내 형제들이 있는데 그들도 나하고 지금 똑같이 살고 있습니다. 죽으면 나 따라서 지옥에 와서 이렇게 고통받으며 살 텐데 제발 나사로를 보내가지고 그 형제들에게 지옥 가지 말고 예수 믿고 천국 갈 수 있도록 나사로를 좀 보내주십시오. 그렇게 간청하는 거예요. 그러자 아브라함이 말하기를 나사로가 가도 소용없다. 왜? 이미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까 그들이 가서 전했는데도 듣지 않으면 나사로가 가서 얘기해도 듣지 않는다. 그러니 그들에게는 이미 선지자가 있느니라. 믿습니까? 여러분, 다섯 형제가 있다는 말은 내 주위에 아직도 내가 구원해야 할 믿지 않는 영혼들이 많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마음속에 생각하는 전도 대상자가 누굽니까? 지금 누구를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자녀인가요? 남편인가요? 친구인가요? 여러분, 그분들 내가 복음을 전했을 때 금방 교회 오나요? 안 오지요. 이 핑계대고 저 핑계대고 얼마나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뺀질거리는지 잘 안 와. 정말 전도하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렇게 교회를 안 오고 뺀질거리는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은 어느 순간 마음의 문이 열려서 교회를 나오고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더라. 할렐루야. 전도의 역사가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중에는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교회 나오라 그러면 아주 싫어한 교회하고 담을 쌓았던 분들이 분명 계실 거예요. 교회 나오라 그러면 남의 얘기처럼 들었을 겁니다. 에휴, 교회는 무슨 교회? 이 나이에 나가서 뭐해? 무슨 예수를 믿어? 차라리 내 주먹을 믿고 살지. 아주 담을 쌓았던 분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런데 어느 순간 계기를 통해서 교회를 나왔고 마음의 문이 열려서 주님을 만나고 그리고 직분을 받아서 열심히 일하게 되고, 여러분 지금 전도하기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지금도 전도의 역사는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 기적을 일으키고 계시는 거예요. 전도됩니다. 내 주위에 많은 믿지 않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기 때문에 지금도 전도의 역사는 일어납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제가 한 가지 예화를 드립니다. 이전 제가 삼척에서 목회할 때 거기서 양분연이라고 하는 성도를 제가 전도했습니다. 이분은 하여튼간 그 동네에서요 아주 인색하기로 소문난 분이에요. 어느 정도로 인색하냐? 이제 그 호산읍까지 거리가 한 6km 정도 되는데 이제 집에서 키운 농작물들 재배한 거를 버스를 타고 호산읍에 가서 팔고 그리고 이제 다 팔고 집에 올 때는 어떻게 올까요? 걸어온다는 거예요. 걸어와. 여기서 당진 9토 정도 돼요. 한 6km 되는데 갈 때는 이제 농작물 때문에 무거워서 차를 타고 왔지만 올 때는 버스비 1,000원 아끼려고 걸어온다는 거예요. 아주 지독한 분이요. 지독한 분. 그런데 이분이 복음을 한 번 듣고 복음을 두 번 듣고 복음을 10번 듣고 복음을 20번 듣고 아멘 안 하네. 복음을 30번 듣고 복음을 100번 듣고 계속해서 듣다 보니까 들음은 믿음에서 난다잖아요. 자꾸 듣다 보니까 마음의 문이 열려서 결국은 교회로 하나님이 발걸음을 인도하셨다. 할렐루야. 여러분 얼굴 보세요. 아주 완전히 살인미소지. 전에 저렇지 않았다니까. 교회 안 나올 때는요 그냥 돈독이 올라가지고요 얼마나 무서웠는데. 그런데 여러분 저하고 사진 찍는데 제 그 가운데 지금 손 보이세요? 나도 오늘 처음 봤어요. 글쎄 내 손을 꽉 잡고 있는 거예요. 내가 자기 아들도 아닌데 뭘 얼마나 친하다고 꽉 잡고 손을 찍는 거예요. 교회 나온 지 3개월째 되던 날 글쎄 11조를 내더라고. 11조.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는요 제가 이제 차를 타고 운행하는데 어느 날 나한테 그래요. 목사님, 제가 미쳤나 봐요. 예? 미쳐요? 그게 무슨 얘기예요? 교회만 오면 눈물이 나와요. 교회만 오면 눈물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이고 양분년 성도님 미쳐도 제대로 미쳤군. 제대로 미쳤어. 교회만 오니까 자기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게 너무 하나님 앞에 부끄러워서 눈물이 나오고 이제라도 교회 나와서 은혜 받으니까 너무 감사해서 눈물이 나오고. 믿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전도할 수 없는 이유는 몇 가지예요? 99가지입니다. 목사님, 나 바빠서 전도 못해요. 목사님, 저 인간 아주 인색해요. 절대 문 안 열리는 인간이 절대 못해요. 벌써 몇 번 했어요. 전도를 못할 수 있는 이유는 99가지. 그런데 한 가지 이유 때문에 할 수 있습니다. 그게 뭐냐? 주님이 나를 도와주시기 때문에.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믿습니까?
우리가 전도할 수 없는 이유는 너무나 많지만 주님께서 도우시니까 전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 주위에 다섯 형제가 있습니다. 믿지 않는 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힘으로 내 남편, 내 자녀, 내 친구들 꼭 전도하는 전도의 일꾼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